오늘 주시는 말씀 시편 사십칠 편입니다. 시편 사십칠 편입니다. 우리 한 절씩 읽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함께 읽겠습니다. 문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예, 옆에 분 인사할 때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십니다. 그렇게 한번 인사하십시다. 예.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십니다. 자, 일 절과 이 절을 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는 지존하시고 가장 높으시고 두려우시고 온 땅의 왕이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온 땅에, 어떤 지역의 왕이 아니시고 온 땅의 왕이시니까 모든 만민의 찬송을 받기에 마땅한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마땅히 찬양을 받으셔야 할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섬긴다고 그럴 때 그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유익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 상상을 초월한 그런 유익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섬기고 예배하고 그럴 때 어떻게 되는가라고 하는 거 한 삼 절을 여러분 보시겠어요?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에게 만민을 주신다, 나라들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말씀은 무슨 말씀이죠? 왕이 되게 하신다, 그런 얘기거든요. 우리들을 왕이 되게 하신다.
너무 어마어마한 약속이어서 실감이 안 나죠. 뭐 조그만 거 이렇게 뭐 준다 그러면은 조금 실감 날까? 기대도 될까? 근데 너무 어마어마한 것이어서 실감조차도 안 날 만큼 어마어마한 약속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근데 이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너희가 다스리는 자, 즉 왕이 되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걸 언제 얘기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얘기를 하시는 배경은 뭔가요? 제자들이 누가 서로 더 높으냐라는 걸 가지고 싸울 때 지금 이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누가 더 높으냐, 그 높은 자리라고 하는 거, 그걸 얘기할 때, 야, 너희들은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이다. 어마어마한 약속을 지금 얘기하고 계신 거죠. 사실 오늘날의 싸움도 이런 싸움이잖아요. 헤게모니 싸움. 누가 주도권을 쥘 것인가 라고 하는 싸움. 근데 이런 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들에게는 필요 없는 싸움이다. 하나님이 너희를 얼마나 높여주시는데 그거 세상에 좀 높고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거, 그거 가지고 싸울 사람들이 아니다. 이걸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우리가 이걸 알아야 합니다. 어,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를 다스리는 자로 세우신다는 사실, 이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계시록 이십 장 육 절을 볼까요? 여기도 이렇게 약속을 하시죠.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 노릇하리라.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 노릇한다. 왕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건 또 언제 말씀하셨죠? 어떤 배경에서 말씀하신 겁니까? 사도 요한이 유배당하고 있을 때, 밧모섬에 유배당하고 있을 때, 뭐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지도 못하고 유배당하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예수님 믿는 사람은 예수님과 더불어서 왕 노릇한다, 왕이 된다, 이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이 세상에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냐 뭐 이런 싸움 할 때도 예수님이 이 얘기를 하신 거고, 막 지금 감옥에 갇힌 것처럼 유배당하고 너무 처참한 처지에 있을 때도 이 얘기를 지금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싸울 일도 사실 없고, 그리고 좀 낮은 처지에 있다고 해가지고 한탄하면서 한숨 쉴 필요도 없다는 얘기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으로 세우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것은 정말 상상을 초월한 거죠. 상상을 초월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좀 더 넓은 집, 좀 더 많은 연봉, 뭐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약속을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꿈꾸는 거, 우리가 기도하는 게 오늘 말씀을 읽다 보니까 너무 작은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거, 바라는 거, 꿈꾸는 거 너무 작은 걸 꿈꾸고 너무 작은 걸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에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건데 우리는 정말 보잘것없는 너무 작은 거, 이 세상의 것 이것만 우리가 바라고 있으니 우리 통이 너무 작다. 참 죄송하다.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상상력을 거기에 그치면 안 돼요. 아, 지금보다 조금 더, 조금 더 나은 형편. 여기에 상상력이 그치면 안 돼요. 우리가 상상하는 것 그 최대한의 최대한의 최대한으로 우리가 생각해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우리는 붙들어야 하는 거죠. 자, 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성경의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inheritance, 유업이죠. 유산, 유산. 근데 일차적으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약속의 땅이 될 수 있지만 또 더 나아가서는 하늘에 속한 것을 얘기하는 거죠. 하늘에 속한 것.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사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기업, 유산이 있다. 근데 그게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다. 이 땅에 있는 것 주시는 것만 해도 대단하고 큰 것인데 하늘에 간직하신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 라고 할 때 이게 정말 실로 엄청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광은 이 땅에 있는 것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늘에 속한 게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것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할 정도로 그렇게 크고 엄청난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께 우리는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게 마땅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걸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베푸시고 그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우리에게 있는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게 마땅한 어, 것일 겁니다. 어, 어느 날 갑자기 비가 오는 런던 외곽의 농촌에 어떤 그 농부한테 어떤 지나가던 사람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우산 하나를 빌려달라 그랬답니다. 이 농부가 우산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낡은 거 하나 줬답니다. 다시 돌려주지 않아도 괜찮을, 그냥 가져가도 괜찮을 그런 우산, 가장 낡은 거 하나 이렇게 줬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우산을 하나 가지고서 막 뛰어가더니 저쪽에 있는 자기들이 어떤 섬기는 어떤 주인처럼 보이는 여자분한테 이렇게 우산을 씌워주더랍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됐는데, 또 다음 날인지 그 다음 날인지 또 며칠이 됐는데 우편과 함께 그 주었던 우산이 이제 온 거예요. 우편을 뜯어보니까 감사의 인사가 이렇게 적혀 있고, 그리고 마지막 이름과 사인에 엘리자베스라고 딱 사인이 돼 있는 거예요. 아, 엘리자베스 여왕이었구나. 야, 내가 가지고 있는 우산 중에 가장 좋은 거 줄 걸, 이럴 줄 알았으면 하고 대단히 후회했다는 것이죠. 한 여왕, 지난달에 세상을 떠난 여왕 아닙니까? 지난달에 세상을 떠난 그 여왕한테도 가장 좋은 걸 드리지 않은 것이 그렇게 후회가 된다면, 죽지 아니하시고 영원하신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께 우리가 최고의 것을 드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일평생 후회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왕이신 하나님께 가장 좋은 걸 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의 기쁨인 것이죠. 자, 육 절과 칠 절을 보겠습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거기 칠 절은 새 번역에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시니 정성을 다하여 찬양하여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찬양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노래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모든 게 찬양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을 높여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하루 가운데 첫 시간을 드리는 거, 가장 좋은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정말 이 첫 시간이라고 하는 거 얼마나 소중한 시간이에요. 근데 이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린다, 가장 좋은 시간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십일조를 드린다, 역시 가장 좋은 걸 드리는 거예요. 뭐든지 간에 우리의 삶의 시간이든지 그게 물질이든지 뭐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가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해요. 그렇지 아니하면 그게 후회하는 일이라니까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면 알수록 그건 더 분명해져요. 그게 후회가 안 된다면, 낡은 것 드리고서도 후회가 안 된다면 하나님이 누구신지 지금 잘 모르는 거죠. 그건 지나가는 할머니인 줄 아는 거죠. 엘리자베스 여왕이 아니라. 그걸 알았으면은 그 후회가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도 가장 좋은 걸 드리지 않았는데 후회가 안 된다? 하나님을 아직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가장 좋은 걸 드리는 게 기쁨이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 누군가 더 볼까요? 오 절을 보십시오. 자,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하나님께서 올라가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두 가지로 생각해 보면, 하나는 그 법궤, 언약궤를 맨 사람들이 이제 성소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장면, 그 법궤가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런 장면을 얘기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의 승천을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 승천하신 걸 얘기하는 것이어서 초대교회에서는 예수님의 승천에 대한 찬양을 할 때 이 시편 사십칠 편을 노래를 했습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셨다라는 것은 이 땅을 온전히 다스리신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자, 에베소서 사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내리셨던 그가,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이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승천하셨다는 거죠. 이는 승천하신 이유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다. 육체로 계실 때는 이 육체의 제한을, 제약을 받으셨지만은 승천하신 다음에는 그 제약이 없이 모든 만물을 우리 예수님이 다스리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잖아요. 팔 절을 보십시오. 팔 절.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이건 어, 법궤가 법궤 위 부분 시은좌라 그러죠. 거기에 우리 하나님이 계신다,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왕으로서 온 천하를 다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걸 분명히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죠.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가? 이십일 절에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만물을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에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라고 하는 고백을 늘 하잖아요. 근데 그 고백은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보좌 우편, 우리 예수님 계신 것을 늘 주목을 해야 돼요. 기억을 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왕이신 우리 주님으로 인해서 이 세상의 어려움을 이길 수 있어요. 아, 우리 하나님 우편에 우리 예수님 계신다. 예수님이 왕이시다. 이걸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는 이 세상에 어떤 어려운 일이 생기더라도 그걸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걸 기억할 때.
스데반이 사람들한테 주님을 증거할 때 사람들이 마음의 찔림을 받았잖아요. 그 마음의 찔림을 받고 막 이를 갈잖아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스데반이 어떻게 하나요? 사람들이 막 이를 갈고 막 공격하려고 그러고 막, 막 이럴 때 뭐 힘으로 어떻게 되나요? 내 힘으로는 안 되죠. 그럴 때 스데반이 뭘 했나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스데반이 지금 뭘 봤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계신 걸 봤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왕이시라고 하는 걸 봤단 말이죠. 예수님이 이 땅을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라고 하는 걸 봤다는 얘기예요. 육신의 눈으로 보면은 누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나요? 돌을 들고 있는 사람들. 그 돌 딱 들고 던지면 뭐 주도권은 돌 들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근데 그렇게 보이지만 예수님이 왕이라는 걸 스데반은 봤다는 거예요. 실제 우리의 그냥 육신의 눈으로는 저들이 힘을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권능을 가지시고 다스리시는 왕은 예수님이구나 하는 걸 스데반이 봤다는 거예요. 그걸 보니까 그 돌을 맞으면서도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대로 그대로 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자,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과 육십 절입니다. 자, 오십구 절과 육십 절, 자, 함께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걸 볼 때, 예수님이 왕이시라고 하는 걸 볼 때 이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을 이길 수 있었다는 거예요. 끝까지 예수님 붙들고 그 삶 마지막까지 우리 주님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걸 보는 순간 스데반은 어디에 있었기 때문에, 스데반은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걸 보는 순간 내가 거기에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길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라고 하는 걸 보고 믿는 사람은 거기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걸 어디서 말씀하시죠? 에베소서에서 말씀하고 계시죠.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 계속 어마어마한 걸 얘기해가지고 여러분 정신을 못 차리시는 것 같은데, 예, 어마어마한 얘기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이 분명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앉히시니잖아요, 그죠? 이미 앉히셨다는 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살리셨어요. 구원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얘기는 우리가 예수님이 왕이라고 하는 걸 믿는 사람은 하나님 우편에 같이 우리를 앉히셨다. 이미 거기에 앉아 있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늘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하늘을 소유한 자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하늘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하늘을 소유한 사람이다. 그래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말이. 바라보기만 하고 소유가 안 된다 그러면은 나중에 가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가는 거잖아요. 나중에. 그게 아니고 바라볼 뿐만 아니라 그걸, 그 나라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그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과 함께 이미 지금 앉아 있기 때문에, 하늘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 이걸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스데반이 자신에게 돌을 던지려고 하는 사람 앞에서 예수님이 왕이신 걸 본 것처럼 우리는 이 땅을 다스리는 어떤 권력자, 힘, 뭐 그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왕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구 절을 보겠습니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여기 모든 방패, 방패라고 번역된 것은 왕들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거든요. 또 이미지상 보면 방패가 뭘 막아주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왕, 힘 있는 사람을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새 번역에는 이거 이렇게 번역돼 있어요. 온 백성의 통치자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다 함께 모였다. 세상의 모든 방패를 여기서는 열강의 군왕들은 모두 주님께 속하였다. 하나님은 지존하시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열강의 군왕들, 왕들, 이 왕들이 다스리는 것 같지만 누가 다스린다는 겁니까? 그 군왕들도 누구에게 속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이 왕이시다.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요? 아무리 강력한 권력과 힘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자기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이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일이다. 인생이 할 수 있는. 아무리 높은 자리, 내 위에는 아무도 없어요. 세계 일 인자예요. 모든 걸 다 가졌어요. 말 한마디면 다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이 왕이심을 알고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고 의지하고 찬송하는 것이야말로 인생에 할 수 있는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이다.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어릴 때 장애가 있어가지고 늘 기도하기를 나를 좀 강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 근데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기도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이렇게 음성을 들려주시는데 이렇게 응답해 주시더래요. 나는 너를 강하게 하지 않을 거야. 내가 너의 강함이 되어줄게. 그렇게 응답하시더래요. 나는 너를 강하게 하지 않을 거야. 내가 너의 강함이 되어줄게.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내가 강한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내가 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는데, 그걸 우리는 좋아하는데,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강함이 되어주는 걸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평생 하나님을 의지하는 걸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강함이 되셔서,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셔서 일평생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 이걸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기를 하나님 내가 힘이 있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 말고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이 나의 강함이 되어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겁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를 높은 위치에 올려두신다고 그래도 저는 그걸 원해요. 여러분들을 좀 높은 위치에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승진도 막 좀 잘 됐으면 좋겠고, 높은 지위도 막 좀 올라가시면 좋겠고, 근데 하나님이 아무리 높은 지위에 여러분을 올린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거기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것 때문에 자만해지지 아니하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이 저의 강함이십니다. 하나님이 저의 힘이 되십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해요. 그걸 우리 하나님 원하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걸 소원으로 가지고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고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 되기를 우리가 소원하고 우리 주님 높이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